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맥북 프로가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여기는 제 친구의 맥북 에어인데 오늘 동시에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이 개봉을 하면서 이제 뭐 좀 배송 중 파손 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거 증거 삼기도 하고, 그리고 또 초기 맥북을 샀으면 초기 점검은 어떤 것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한번 박스를 뜯도록 하겠습니다. 박스에서 약간 크기 차이, 에어와 프로의 크기 차이가 있네요. 그럼 이거 한번 뜯어보실래요? 와, 아, 그 느낌.
아, 이 느낌이구나.
오, 두두둔.
유튜브에서만 보다가 올라오는 걸 처음 느끼네요.
<laughs> 요거 때문에 꽤 완충작용도 돼요, 앞뒤로. 그래서 진짜로 밟아서 막 깨 부시지 않는 이상은 아마 문제가 없을 걸로 보여요.
음,
아, 깔끔하네. 저도 한번 뜯어볼게요. 아, 얘는 얘가 이렇게 올라오는구나.
이거를 해야 올라오는구나. 오, 프로는 포장이 다르네.
어, 약간 안에가 좀 다르죠. 안에가 좀 다른 것 같긴 해요. 박스 크기 좀 비교해볼게요. 어, 에어가 더 작네. 자,
에어는 닫혀있는 그림이네.
네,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게 또 여기, 여기를 잡아서 뜯었고요. 이제 에어 쭉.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걸? 음,
오. 자, 우리 동시에 한번 뜯어봅시다.
어떻게 하는 거야?
열어볼게요.
위로?
그냥 이렇게 여기 잡고 무게 때문에 열리더라고요.
음,
이렇게 흔들면.
어,
와, 오.
이야.
둘 다 스그 색상이에요. 이게 박스 크기 차이 때문에 뭔가 프로가 더 커 보이죠? 프로의 박스가 좀 더 두껍고요. 에어는 얇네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서
야, 스그.
한번 바꿔서 한번 들어볼게요.
역시 실버보다는 스그.
아, 이게 영 점 일 킬로그램 차이인데
야, 영 점 일 킬로그램 차이인데 이건 체감은 엄청 큰데?
<laughs> 영 점 일 킬로그램 차이인데 체감이 엄청 크지?
어, 이거
와, 씨. 오.
백 그램 차이가 아닌데?
<laughs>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프로를 들면 알통까지 힘이 들어가고 <laughs> 에어를 들면 여기 전완근까지만 힘이 들어가.
아, 맞아, 맞아.
<laughs> 그런 느낌.
정확해.
응. 오, 그리고 크기 똑같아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똑같네요. 이건 가로 세로는 다 똑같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옆, 옆모습은 프로가 멋있다.
아, 옆모습은
에어는 각이 져 있네요.
어, 에어는 약간 이렇게 이렇게 슉, 어, 여기 에어는 약간 이렇게 기울기가 져 있고 점점 얇아지는 스타일이고, 프로는 그냥 일, 딱 일정한 두께로.
기울, 기울기가.
그러니까 제일 얇은 부분은 에어가 더 얇고 제일 두꺼운 부분은 에어가 더 두꺼운 그런 구조예요. 구성품 한번 대충 볼게요. 이렇게 카드 있는데 이건 지금 뭐 귀찮아서 안 꺼낼 거고, 저는 충전 어댑터, 충전 어댑터, 그리고 충전 라인 케이블. 요거 비싼 거예요, 케이블. 케이블은 똑같아요. 그런데 여러 번 어댑터가 달라요.
어댑터.
어떻게 다르냐면 크기부터가 일단 다르고, 와 진짜 <laughs>
어, 왜, 왜 다르지?
뭐, 어, 그러니까 전압, 전압이 다른가?
전압이 다른가?
와트가 다른데 전류가 다른지 전압이 다른지 모르겠네. 얘는 삼십 와트짜리고요. 얘는 육십일 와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육십일 와트짜리 충전기. 그래서 거의 두 배. 그런데 저는 어차피 이거 둘 다 안 쓸 거예요. 집에 육십오 와트짜리 다른 게 있어서 일단 한번 비닐을 또 뜯어보겠습니다. 에어도. 저는 이 비닐을 예쁘게 뜯은 다음에 보관할 생각이에요.
왼쪽에.
사실 중고로 팔 수도 있으니까 요새 그런 게 중요하거든요. 중고로 팔 수도 있어서 이렇게 빼놓을게요.
어.
지금 맥북 에어 시동됐어요.
참, 느낌을 볼까요?
오. 근데 우리가 지금 아직 그걸 안 했어. 그걸 우리 외관 테스트를 안 했어. 자, 우리 외관 한번 점검해 볼게요.
아직 오픈하기 전에
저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저는 뭐 어디 기스난 거 없어 보이고, 어, 전 깨끗해요. 한번 더블 체크. 맥북 에어도, 제 친구의 맥북 에어도 한번 지금 보고 있어요. 지금 눈으로 대충 보기에는 어, 여기 약간 뭐 묻었다. 여기 약간 묻었는데 그냥 묻은 것 같아요. 그냥
음, 가루 같은 게 조금씩 묻어있는.
스티커 자국 같은 거? 여기 얼룩 같은 게 묻었는데 이거 닦으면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거 말고는 자, 맥북 열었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설정이 다 초기 설정은 다 됐고요. 이제 뭐 짜잘한 건 나중에 하고, 처음 맥북을 딱 구매하시면 첫 번째로 뭐 중고거래랑 비슷해요. 외관, 기스가 있는지 뭐 이런 것들 테스트를 하시고, 두 번째 디스플레이를 체크를 해주세요. 네, 그리고 키보드. 키보드는 지금 저는 메모장 열어서 그냥 한번 다 쳐볼게요. 키보드 다 한번 쳐보니까 뭐 반응도 빠르고 저는 키보드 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피커, 스피커랑 마이크 테스트를 해볼게요. 지금은 음성 메모로 마이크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아, 하나 둘 셋. 지금은 맥북 프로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맥북 프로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잘 들어가고 있죠? 아, 하나 둘 셋. 지금은 맥북 프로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오, 소리가 되게 좋아요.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자, 여기 맥북 에어도 지금 테스트를 해볼게요. 아, 하나 둘 셋. 지금은 맥북 에어 지금 잘 들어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타동은 맥북 에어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맥북 에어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틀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지금 맥북에어 잘 들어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하동은 맥북에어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맥북에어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이거 겸 뭐 스피커 테스트도 이걸로 하면 되겠네요. 한 번에.
이게 살짝 작은 것 같은 느낌인데?
볼륨?
볼륨이. 음.
어, 볼륨 보니까 얘가 더 크던데.
아, 그래?
이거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둘 다 최대로. 최대로 했어?
음,
최대로 한 번씩 틀어볼게요. 먼저 맥북 프로예요. 자, 에어.
스피커가 확실히 급이 낮다.
음. 스피커는 안 좋고 소리는 크게 차이는 크게 안 나죠. 근데 뭐 그렇게 나쁜 소리는 아니지.
나쁜 소리는 아닌데 약간 징징 약간 이런 걸 뭐라 그러지?
음.
깨진 부술?
그, 어, 깨지는 소리. 네.
약간 부술 소리가 살짝 나는 것 같아.
키보드, 스피커, 마이크, 디스플레이 하셨으면 이제 블루투스. 이거 이게 뭐, 이거 블루투스가 안 되는 게 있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그냥 급히 블루투스 키보드 하나 가져와 봤어요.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키보드 뜨네요. 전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 그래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잘 인식합니다. 저는 블루투스 키보드 잘 인식, 블루투스 잘 되는 거 확인했어요? 맥북 에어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이고,
블루투스 어떻게 설정을 해야지?
여기에 조그만 상태바 있어. 그래서 블루투스 누르고 환경 설정.
설정.
네, 저희는 뭐 맥북 프로, 맥북 에어 다 양품 받은 것 같습니다. 네, 뭐 여기서 이제 뭐 유에스비 속도가 뭐 제대로 안 나온다 뭐 그런 이슈도 있으니까 한번 테스트 해보시는 걸 여러분께 추천드리는데, 저는 그거 빅서의 문제라고 생각해서 지금 뭐 굳이 유에스비 잘 쓸 것도 아니어서 당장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맥북 프로와 맥북 에어 이 두 대를 한번 개봉해보고 음, 초기 점검해야 될 것 부분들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프로 잘 써보면서 여러분들께 또 다른 것들 말씀드리고 싶은 게 생기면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